안녕하세요. 신동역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하던 이야기를 마저 하겠습니다. 삼십이 분까지 이야기를 했나? 삼십이 분 때는 웬만하게 연습하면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삼십일 분 때는 연습해도 안 될 겁니다. 보통 사람들은. 소질이 있어야 됩니다. 소질. 소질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훈련도 체계적으로 몸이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. 삼십일 분, 삼십 분, 이십구 분은 아무리 연습해도 안 될 겁니다. 그거. 소질이 있어야 됩니다. 소질. 그러면 삼십이 분까지는 뭐 웬만히 훈련하면 할 수 있거든요. 그 매일 운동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조깅, 조깅도 뭐 조금 뭐 한 한 시간, 한 시간 좀 전후 인터벌 훈련 같은 경우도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. 삼십이 분 때까지는 뭐 연습하시면은 좀 소질 있는 분들은 한 이 년 안으로 삼십이 분 뛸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삼십일 분 때는 아주 힘들 겁니다. 저도 이제 삼십이 분에서 삼십일 분 가는 데는 몇 년 걸렸습니다. 그리고 삼십일 분도 후반대를 뛰냐, 중반대를 뛰냐, 초반대 뛰냐, 그것도 틀립니다. 삼십일 분 초반대 뛰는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천 같은 경우 한 십오 분 초반을 뛰어야 됩니다. 쉽지 않습니다. 그건. 그러면 오천 미터를, 오천 미터 같은 경우 십오 분 초반 정도 뛰려고 하면은 보통 인터벌 훈련하면은 한 사십오 초, 오십 초 그 사이입니다. 이 분 사십오 초, 이 분 오십 초. 삼십이 분대 정도 같은 경우에는 인터벌 하면 뭐 천 미터 이 분 오십 초에서 한 삼 분 정도 그 사이고, 수준 자체가 레벨이 틀립니다. 그리고 운동은 매일 꾸준히 하셔야 되고, 뭐 술이라도 하면 근육이 다 녹아내리기 때문에 술 드시면 안 됩니다. 거의 삼십일 분 대 뛰려면 진짜 몸도 돼야 되지만 나이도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. 나이 오십 대, 육십 대 못 뜁니다. 삼십일 대 절대 못 뜁니다. 삼십이 분 대까지는 뛸 수 있습니다. 오십 대도. 요즘 삼십일 분 대 같으면 한국 사람 동양인 같으면 뛰기 좀 힘듭니다. 그만큼. 저도 예전에 훈련 삼십일 분 한 사십팔 초 정도 뛰었을 때는 레벨 자체가 천 미터 같은 경우 한 삼 분? 근데 이제 삼십일 분 삼십일 분 초반대 정도면 한 이 분 오십 초 정도, 한 삼십 분대 들어가면 한 이 분 사십오 초 정도 이래 합니다. 인터벌 뭐 그리고 페이스 자체가 빠릅니다. 삼십일 분, 삼십일 분은 뛰려면은 진짜 조깅량도 몸이 일단 만들어지면은 조깅량 한 시간 해도 되거든요. 그런데 조깅량이 안 만들어지면은 한 팔십 분, 구십 분씩 해가지고 지구력도 올려야 됩니다. 그러면서 몸에 있는 체중도 좀 줄여야 됩니다. 약간의 유연성도 필요합니다. 삼십일 분대라 참 사실상 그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엘리트 선수들도 보면 뭐 요새 학생들이나 이런 애들 보면은 뭐 기껏해야 뭐 삼십일 분, 삼십일 분 정도면 탑이죠, 탑. 우리 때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분, 이십구 분 정도 뛰었으니 지금보다 수준이 더 높아요. 그 삼십이 분은 그냥 조깅하고 인터벌 뭐 십 킬로미터 같은 경우에는 뭐 천 미터 같은 경우 인터벌 좀 하고 하면 뭐 삼십이 분 때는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. 조금 소리 있는 경우. 근데 삼십일 분 때는 아마 삼십일 분 또 초반대까지 가려고 하면은 이 근육 자체가 파하고 있어야 돼요. 무릎도 많이 올려야 되고 처음부터 세게 차고 나가야 됩니다. 십 킬로미터가 완전 힘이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입니다. 스피드이기 때문에. 삼십일 분 정도 뛰려고 하면은 피치 연습 같은 거, 그 기계체조 같은 것도 이런 것도 하면서 몸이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됩니다. 평형운동 같은 것도 조금씩 하고, 그래 상체나 이런데 근력이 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운동은 하다가 뭐 하루 이틀 쉬죠. 그러면 하루 이틀 쉬는 건 괜찮은데 뭐 좀 며칠씩 뭐 이래 쉬죠. 그러면은 수준이 항상 될 수가 없습니다. 항상 시키려고 하면 운동은 그 양보다 질로 맞춰가지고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. 그 양양약 강, 양약 강. 약을 두 번 가면 강을 한 번, 아니면 약을 세 번 가면 강을 한 번. 근데 나이가 드시고 뭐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수준을 극대화시키려고 하면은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도 좀 빡시거든요. 그럼 해보면 그 일주일에 두 번 정도. 또 이십 대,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진짜 뭐 그렇게 하면 먼저 부상이 먼저 오지 싶은데 강을 그 일주일에 두 번씩 정도 주면요.
세부적으로 뭐 훈련에 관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저는 오늘 포괄적인 훈련은 대충 이렇게 한다고만 하고 이제 마라톤 훈련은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